안녕하세요. 대도시의 사랑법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규호를 연기한 배우 진호은입니다. 오늘 이렇게 5부, 6부 commentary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와 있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이 규호 역할을 되게 좋아해 주셔서 함께 commentary 영상을 시청하면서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아, 떨리는데. 저는 사실 이 오프닝 타이틀도 되게 마음에 들었었어요. 이 원작 대도시의 사랑법의 느낌도 담으면서 저희 드라마 느낌도 나오고, 그리고 무엇보다 규호 그 시퀀스가 좀 많이 나왔죠. 그래서 좋았습니다. 바텐딩 하는 그런 모습들까지. 사실 이거는 좀 비하인드지만 저는 이태원에서 촬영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클럽씬도 압구정 로데오에서 찍었었고, 이 처음에 이제 영과 처음 만나는 그 컷에서 모니터를 보고 왜 이렇게 약간 악역같이 나왔지? 했었는데 무섭게 생겨서 조명도 밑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근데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근데 예고편에서는 되게 그 타이틀이 딱 옆에 나오면서 되게 괜찮았어요. 이 영희를 이렇게 일으키는 장면에서 생각보다 영희가 무거워서 좀 애를 먹었습니다. 여기 좀 잘 나왔어. 괜찮으세요? 하는 거. 키스를 하죠. 이 씬의 이제 비하인드는 사실 이제 여러 번 인터뷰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남윤수 배우에게 형 나 처음 하는 거 이제 어쨌든 다른 작품에서 키스는 있었지만 형 이제 형 나 긴장돼 라고 이제 이야기했더니 형이 아 뭐 어때 그냥 하면 돼 하고 이제 윤수 형은 그 가글을 하고 저는 이제 그 구강 스프레이를 이제 뿌리고 계속 뿌렸어요. 컷마다 한 두세 번씩. 그래서 되게 맵거든요. 근데 되게 <laughs> 배려를 한답시고 이제 서로가 서로를 챙겼던. 이 대도시의 사랑법을 촬영하면서 너덜트 영상을 너무 많이 봤어요. 이 영상을. 원래 대본에서는 너덜트가 아니라 달팽이가 뭐 기어가는 거였나? 그랬는데 약간 그런 대사였어. 너덜트 영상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근데 이제 수정이 됐던 그런 게 있었습니다. 이때 안경을 원래 이제 쓰고 있다가 안경을 벗어서 오랫동안 썼다는 느낌을 주기 위해 안경을 계속 쓰고 여기를 누르고 있었거든요. 그 콧대에 이 안경 자국이 남게 하기 위해. 근데 안 남더라고요, 이 안경이. 그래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런 뭔가 약간 띠한 느낌을 좀 주고 싶었는데 화면에 안 담겼어요.
이 얼음을 이제 와그작 와그작 씹어먹는 영희를 그냥 저는 그때 촬영할 때 당시에는 그냥 먹는구나 이것저것 잘 훔쳐 드시네요 이렇게 했는데, 알고 보니 영수의 그 3부 장면에서 약간 이제 가지고 온 그 느낌이라 본편 이제 공개되고 보면서 와, 그때 이제 다 본인이 당했던 걸 그대로 가지고 와서 쓰는구만, 그런 약간의 배신감이 좀 느껴졌어요. 이게 사람을 초대해놓고 이렇게 잠들어 버리니 너무 어이가 없죠. 하지만 그런 영희 나름 귀엽습니다. 규호가 자고 있습니다. 실제 제가 약간 입을 벌리고 자는 습관이 있어서 코로 숨을 잘 못 쉬어가지고 규호라면은 어떻게 잘까? 입을 다물고 잘까? 입을 열고 잘까? 코를 골고 잘까? 근데 코는 안 골 것 같고 나의 공간이 없는 친구였다 보니까 그래서 그럼 입을 열고 그래도 나름은 조금은 편안함을 갖고 있는. 이 눈이 살짝 움직입니다. 이건 의도하는 거였어요. 왜냐면은 원래 사람이 잘 때 눈이 살짝 움직이는 거 아시죠? 그래서 약간 그런 디테일을 조금 참고했습니다. 이 주민등록증 제가 너무 갖고 싶었어요. 자동차 면허증인가요? 네, 자동차 운전면허증이죠. 이거를 이제 소품팀에 제가 혹시 이걸 촬영이 끝나고 제가 가져갈 수 있을까요? 아, 드릴게요 했는데 서로 정신이 없어서 이제 못 받았죠. 그게 너무 아쉽습니다. 원래 이런 소품을 하나씩 이제 꼭 받았었는데 뭔가 추억하기 위해서 이걸 못 받은 게 너무 아쉬워요. 여권도 있었고 참. 근데 사실 좀 아쉬웠던 게 이 장면을 보면서 아, 규호라면 그 인형을 다시 원래 자리에 놔두고 그러고 일어나서 이제 나갔을 텐데 뭔가 이제 당시에 너무 급하게 막 일어나서 막 하다 보니까 그러지 못한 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이 장면도 되게 좋았어요. 이 소설에 이제 원래 있는 장면인데 이제 글을 쓰면서 27살 유설이 간호학원 바텐더 27살 신규 딱 적어지는 이제 그 글들을 보면서 타이핑되는 글을 보면서 원작에도 심지어 이제 원래 있는 장면이라 되게 뭔가 찍으면서 내가 실현시켜 나간다는 약간 그런 게 조금 있었어요. 이제 손을 이런 저희 이제 5, 6부 장면에서는 이제 손 그 인서트 샷이 되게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이제 그럴 때는 홍지영 감독님께서 항상 디렉팅을 해주셨어요. 손을 이렇게 포개듯이 잡아줘, 이렇게 뭐 얹듯이 올려놔줘, 뭐 영의 손을 감싸듯이 살며시 올려놔줘, 뭐 이런 굉장히 진짜 디테일한 디렉팅들이 많았었어요. 홍지영 감독님께서 굉장히 중요시하게 여기셨고 저희도 되게 어떻게 해야 할지 서로 좀 카메라 이제 각을 좀 잘 보면서 촬영을 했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손의 타이트 너무 좋아요. 5, 6부 정말.
의자에 안, 이거 얘기 많았어요. 규호가 의자에 왜 앉냐? 혹시 엉덩이가 아파서 그런 거 아니냐? 관계 후에. 그런 거 아니고요. 의자에 앉았는데 의자의 높낮이가 좀 낮았어요. 리허설을 할 때. 그래서 감독님 그러면은 제 패딩을 갖고 와서 의자에 올려놓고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이렇게 한번 앉았다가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갖고 그리하여 이제 이런 연기가 나왔다. 제가 정정해드리겠습니다. 저도 유설이 간호학원을 모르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어요. 인천에 살지 않다 보니까. 실제 인천에 있는 분들께 이제 여쭤보니 모두가 다 아는 이제 간호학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CM송을 들으면서 어떻게 이제 노래를 하셨지? 막 이렇게 들어보고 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아 잠깐만. 오빠 같이 다니자. 유설이 간호학원. 이때 이제 영희가 제가 공짜로 뮤지컬 보여줄게요 했을 때 진짜요? 를 이제 이렇게 원래 세게 안 했었어요. 근데 홍정 감독님께서 더 해줘. 그 오늘 뮤지컬 처음 보는 애여서 이런 거 진짜 좋아할 거야. 더 촌스럽게 해줘. 그래서 오 진짜요? 이렇게 됐죠. 이제 뮤지컬을 보는 장면이 저희 5, 6부의 이제 국내 찐 막신이었었어요. 아무것도 없는 그 앞에서 그냥 조명 하나 딱 틀어놓고 불빛이 바뀌는 조명이었어요. 시선은 서서히 이렇게 움직이면서 그렇게 찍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와서 역시 홍지영 감독님, 촬영 감독, 조명 감독님, 이렇게 또 진짜 뮤지컬 같지 않나요? 커튼씬이 나오죠. 이거에 대해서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규호가 문이 열리고 안녕 하고 이제 들어가는 그게 있어요. 근데 그게 사실 원래 대본에는 영화 나야까지 있고 이제 규호가 들어온다 이렇게 되어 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뭔가 너무 이 대사와 대사 사이의 흐름을 공백이 이제 조금 뭔가 연기하면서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조금 더 규호답게 이런 실생활에 녹아든 표현을 할 수 있을까, 인사를 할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안녕이 되게 좋았던 것 같은데 제 그때 당시 기억에는. 근데 안녕은 너무 규호답기도 하지만 뭔가 진호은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규호라면 어떻게 했을까 막 이렇게 생각을 해보다가 그냥 안녕 이렇게 한번 해볼까? 그래서 그냥 이제 감독님 여기서 제가 인사하면서 들어가도 될까요? 그러니까 그럼 이렇게 돼서 제가 안녕 이러고 이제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되게 좋아해 주셔서 기억에 많이 남았는데 저도 감사합니다.
커튼씬 너무 예뻤어요. 이때 이제 홍정 감독님께서 인터뷰에서도 말씀하셨지만 얘들아, 이 씬이 우리의 정서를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씬이야. 우리의 무드를 잘 보여줄 수 있는 씬이야. 이렇게 저희에게 이야기를 하시고 잘 너희들이 우리의 무드를 표현해줬으면 좋겠어. 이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영희와 제가 <clears throat> 형, 우리가 어떻게 해보는 게 좋을까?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그러면은 우리 느껴지는 대로 우리의 정서를 표현해보자. 그리고 이렇게 싹 닫았다가 감독님께서 요청하셨죠. 얘가 싹 닫았다 살짝 열면서 점을 세워보면서. 그리고 이 씬에 이제 감독님이 이야기해 주셨던 게 점 세는 것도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아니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니까 뭔가 비트를 좀 쪼개줬으면 좋겠다. 이때 되게 예뻤어요, 이 그림이. 찍을 때는 몰랐거든요. 근데 보고 나니까 여기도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이야기가 거론이 됐었던 피하냐. 이것도 사실 그냥 이거는 뭐 감독님께 먼저 앞서서 이야기를 드리지는 못했어요. 그냥 이 씬에 녹아들어서 하다가 윤수가 갑자기 피하는 거예요. 그래서 피하냐? 이 말이 그냥 저절로 나왔던 것 같아요. 그냥 뭔가 애드립으로 대사는 없었지만 영희가 피하고 딱 하는데 피하냐? 이렇게 뭔가 됐던 것 같아요. 되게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애드립을 좋아해 주셔서. 마카롱. 이때 마카롱도 몇 개 없었어요. 현장에 한 5개인가 10개 좀 안 되게 있었는데, 그래서 소품팀에서 이거 잘해야 된다고 몇 개 없으니까 부담을 주셨던 그런 기억이 있죠. 이때 낙산공원 이 장면이 저희가 새벽 4시 콜이었나 이랬었어요. 그래서 한 3시 반쯤부터 와서 대기를 했는데 눈이 폭설이 내리는 거예요. 원래 시내 눈이 없었거든요, 저희가. 와, 이거 큰일 났다. 이러면 촬영 못하지 않냐. 근데 이제 이날이 이제 국내 마지막 촬영이었어요. 낙산공원을 찍고 이제 공연장 씬을 찍으러 가는 거였는데 더 이상 스케줄을 미룰 수가 없었던 상황이라 일단 찍어야 됐었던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1시간 정도 기다려보고 강행해서 이제 그냥 강행하기로 하고 촬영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굉장히 추웠어요. 굉장히. 이때 비하인드. 눈이 펑펑 내리고 9시인가 9시 가까이가 됐는데 해가 안 뜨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엔딩이 이렇게 흐리게 끝날까 했는데 정말 기적처럼 저희의 타이트와 풀 샷을 찍을 때 구름 사이로 해가 나와줬어요. 그래서 정말 우리 작품 잘 되겠다.
그런 생각도 하고 그랬죠. 아휴.